추도를 위한 집회에 참석하겠다는 사람들이 돌과 화염병을 들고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특히 종로 3가 단성사 앞길에서는 과격운동권 학생들이 중심이 돼서 가장 격렬한 시위를 벌였습니다. 과격 학생들은 시내 중심지 쪽으로 변했습니다. 학생들의 시위로 이 일대는 교통이 막히고 최루가스 냄새가 퍼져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극렬 학생들은 또 박종철 군 추도와는 거리가 먼 제헌의회 소집을 외치기도 했으며 도심을 해방구로 만들자는 등 용공적인 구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 명부극장 앞에서는 500여 명이 화염병 40여 개를 던지며 차도로 뛰어들어 10여 분 동안 기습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 밖에도 극렬 학생들은 시청 앞과 미도파 백화점 앞, 을지로 입구 등에서도 차도를 점거하며 과격 시위를 벌여 한때 도심을 마비시키기도 했습니다.
퇴계로 등 서울 도심에서는 시위대와 경찰의 대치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위대는 신세계 백화점 앞길에서 퇴계로 지하차도 뒤편까지 길게 늘어앉아서 정권 퇴진 등의 구호를 외치며 연좌 농성을 벌이고 있고, 경찰은 시위대와 50여 미터의 거리를 두고 맞서 있습니다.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가 진행되고 있지만 이런 연좌 농성과 이어서 화염병, 최루탄의 격렬한 공방이 반복되는 시위 양상이 3시간 이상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위는 시위대의 화염병 사용이 최근의 시위 가운데서 가장 많은 것으로 보이고, 이에 맞선 경찰의 최루탄 사용도 가장 많은 것이 아닌가 여겨질 정도로 양측의 대결 양상이 격렬합니다. 이 때문에 명동 일대는 최루가스가 짙게 깔려 있어서 일반인들은 그냥 지나가기도 어려울 정도의 상태입니다. 격렬한 시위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시위가 소강 상태를 보일 때마다 차량을 통행시켜서 우려하던 도심의 심각한 교통체증 사태는 없었습니다. 1시간쯤 전인 8시쯤에는 퇴계로 2가 파출소가 시위대의 화염병 공격을 받아서 불에 탔고, 이보다 앞선 5시쯤에는 경찰의 보급 차량이 시위대에 탈출해 불타기도 했습니다. 현재 명동성당 주변에는 강군의 노제를 마친 대학생들이 계속 모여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강경대군 노제에 참가했던 사람들이 이곳으로 와서 합세할 경우에 오늘 야간 시위는 더욱 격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도심 시위는 오후 2시 반쯤부터 시청에서 열릴 예정이던 국민대회에 참가하려다 막힌 대학생 4천여 명이 종로 3가와 4가 그리고 퇴계로 을지로 등지의 도로를 점거한 채 화염병 등을 던지며 경찰에 맞섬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위대가 던진 화염병에 맞아서 종로 3가 파고다 공원 옆에 있는 3층 건물의 3층과 2층 부분이 전부 불에 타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려대학교 학생 3천여 명은 오늘 오후 2시부터 교내 시위를 벌인 뒤 교문 밖으로 진출하려다 저지하는 경찰에 맞서 돌과 화염병을 던지며 격렬한 시위를 벌였습니다. 학생들은 시위 도중 농구대 2개를 교문 밖으로 밀어내 바리게이트를 쳤으며 경찰 가스차에 화염병을 던져 내부를 불태웠습니다. 500여 명은 신재기 로터리와 남종 로터리까지 진출하면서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광주 사태 관련자 처벌을 요구하면서 시위를 벌이다 목포 세무서와 용호 파출소에 화염병을 던졌습니다. 이들은 화염병 투척 현장을 취재하던 KBS의 김주한 기자에게 쇠파이프를 휘둘러 상처를 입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추모 행사와 시위가 있었습니다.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등 서울시내 17개 대학에서는 오늘 화염병을 던지면서 경찰과 맞서는 등 격렬한 시위를 벌였습니다. 연세대생 1,500여 명은 오늘 오후 2시 구속 학우 석방을 위한 범연세인 궐기대회를 갖고 과격한 구호를 외치면서 교문 밖으로 진출하려다 최루탄을 쏘며 저지하는 경찰에 돌과 화염병을 던지면서 3시간 동안 격렬한 시위를 벌였습니다. 고려대학생 700여 명도 오늘 오후 2시부터 교내 집회를 갖고 과격한 구호를 외치면서 교문 밖 10여 미터까지 진출했다가 경찰에 밀려서 1시간가량 교내 시위를 벌였습니다.
사전 예고나 절차 없이 일단의 과격 근로자가 각목을 들고 근로자들을 운동장에 집합시켜 선동한 뒤에 일방적으로 농성 파업에 돌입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과격 근로자들은 농성과 동시에 선동 연설과 플라송 등 선동 노래를 부르며 과격 행동으로 유도하고 있고 기존 노조가 있을 때는 인민재판식으로 이를 어용노조로 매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서 경영자와 관리층 등 사용자에 대한 적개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이원비어를 날조 선동하면서 농성 근로자들이 어느 정도 단합하게 되면은 사장과 임원 등을 불러 인민재판식의 요구를 들어달라고 주장하며 이 과정에서 폭행과 방화, 기물 파괴, 또 가족 위협 등의 행동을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규하 전무는 이어 최근 노동쟁의에서 나타난 특징은 대우를 개선하기 위한 협상보다는 노동운동 의식 고취에 주력하고 있는 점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공단이나 그룹 기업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서는 분규가 발생한 근로자들이 분규가 일지 않은 다른 사업장의 근로자들에게 연쇄 파업을 선동해 여러 곳에서 동시에 분규가 일어나도록 유도하고 있는 것도 또 다른 특징이라고 말했습니다. 조규하 전무는 따라서 이번 사태는 근로자의 처우를 개선하려는 단순한 노사 분규로 볼 수 없으며 기본법 질서와 관행을 완전히 무시한 혁명적 색채가 짙은 성격을 띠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고 말하고 이와 같은 특징 때문에 분규가 타결된 뒤에도 협약이 파기되는 경우가 많고 작업 지시 거부 등으로 태업을 되풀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